네, 일부러 돌아왔어요.
와와와와, 스피드 마블 시작해볼까요?
응, 누가 이길까? 깡!
오늘은 내가 이길 거야, 스피드 마블.
내가 이길 거야.
뭐야, 쟤 파란이는. 뭐야?
화이팅 시작해볼게. 너 먼저 해봐.
시작해보자. 내가 이겼으니까 내가 먼저 할게. 시작합니다.
음,
주사위를 던져라.
일.
일에 천 원.
한 칸.
천 원 받아야 돼. 한 칸. 내 거 갔어? 난 천 원 송각시 살래.
이번에 내 차례. 나와라. 영, 일. 하나. 강제 교환. 그럼 이거를, 이걸로.
넌 없잖아 지금.
응, 없으니까.
강제 교환 할 것도 없지.
응, 그래도 할래.
뭘 할래? 강제 교환 할 게 없는데.
그래, 또 알았고.
신비의 도움은 너에겐 소용이 없다.
저는 없어요.
왜? 내가 샀는데 벌써.
응. 그냥 넌, 너한, 너한테 천 원 줘야지.
나한테 왜 줘? 왜?
이걸 너 땅에 들어.
<gasps> 맞네.
에이.
아이, 나 그 생각을 못했다. 히히히히.
왜 은행에 내지?
응?
자기가 해야지.
나한테 했는데.
응, 거기가 은행이야.
다음 나 한다. 주사위를 돌려볼까?
에이.
칠이다.
나 칠인데.
일곱. 그럼 이건 다시 할게.
응.
오.
이잖아. 오.
다섯 개 좀 가져.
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천육백 원 살게. 아, 잠깐만.
난 사.
이게 내 거지.
어, 그래? 됐다. 할게.
음,
자, 위를 밀어보자. 삼. 하나, 둘, 셋. 천, 간, 천, 간, 한, 간,
천오백 원. 니 건 갖다 놨니? 난 한다.
할.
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삼천 원 갖기 사고 말 테다.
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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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를 들어라. 사, 사, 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건
돼지, 돼지, 금돼지.
이잔. 하나, 둘, 셋, 넷. 어.
아, 아, 아. 더블이니까 한 번 더.
음.
야! 삼.
사.
하나, 둘, 셋, 넷. 먼저 고른다. 삼.
삼. 과연 허선희 선수 삼이 넘을까요? 예!
이거 오천 원 가자.
오천 원은 내 것이다.
이 차례 해라.
던진다.
일.
또 천 원이다. 예, 삼천사백 원에.
오, 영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난 신비돔 두 개라고.
응.
하나, 넷, 둘, 넷, 둘, 셋. 상부상조랑 욕실쟁이를 잡아라. 네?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어, 예. 내가 오천 원 먹고 오천 원 줘. 다음에
뭔 소리야?
천 원, 오천 원 줘. 봐봐. 여기 상부상조, 여기, 여기 솔금.
은행에서 오천 원 가져가네. 네가 작으니까 자, 가져가.
어, 어.
신비의 도움은 제자리 갖다 놔줄래?
여기에서 오면, 음, 음,
나 하면 되냐? 난 벌써 이게 생겼어. 이거.
해.
독점 카드라고 하지. 예, 오천 원에 다섯 칸. 역시 난 부자가 될 운명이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예, 사천오백 원. 내가 살게.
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천사백 원. 만 원 줄게.
아주 흥미로운데?
만 원 줄게.
아주 흥미로운데?
뭐가 한 좋은데.
내가 승리할 거니까 지켜봐줘. 바이바이.
빵!
<laughs> 머리 맞았다. 에이, 끼, 끼. 나 하면 되나?
해라. 오.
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예, 독점은 안 된다.
일, 영. 하나,
신비까지.
오천육백 원.
만원 내기 아깝다. 만원.
또? 육백 원은 가져갈게. 그럼 사천 원 줄게. 아, 나 오천 원 줄게. 자, 여기 있다.
다음에 신비. 이제 또 땅먹기를 잡았다. 사천 원은 지불하고 뺏을 수 있다. 독점할래.
Oh my god.
하나, 둘, 셋, 넷.
내 걸 뺏는다고?
응, 그래도 뭐야, 만천 원.
아, 나 저거 사천 원 주고 산, 오천 원 주고 샀는데 너무 속상해.
자,
속상해.
백.
내 거 튕겼다. 잉잉잉.
예, 예, 예. 이제 여기 입구에 내 거가 생겼죠. 응.
나 하면 되나?
그래 해라. 오.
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팔천 원 주고 살게.
왼쪽. 어라? 이래요. 육천 원. 난 독점이다. <laughs> 사천 원? 사천 원 줘.
사천 원?
응.
하나, 둘, 셋, 넷. 한번 세알려봐.
다음에 독점으로 바꾸기. 에에, 독점, 옆에 독점.
벌써 독점이 두 개라니. 독점이 두 개야.
독점, 옆에 독점.
나간다.
응. 이, 삼.
사.
하나, 둘, 셋, 넷.
오천 원 가져갈게.
생각시네. 응.
송각시 천이백 원 주고 살게.
그다음에 내 차례. 어? 하나, 둘, 넷, 셋, 다섯. 천 원 가져가고, 천 원만 주면 되지.
간다.
그래라. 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사, 삼, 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맞다.
이천 원 내. 하고
양갱이 이천 원.
내 차례.
양갱이도 사버릴 테야.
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양광이는 내 거야.
천육백 원.
돈 내놔.
자, 여기 있다.
천육백 원. 삼백 원밖에 없는데.
네, 그래도 좀.
알겠어. 자, 백 원. 나도 사백 원 가져가야지. 자, 해.
어,
나, 나 할 차례인가?
맞네.
어, 나 할 차례인가 보다.
준비.
열어.
난, 나는 신비가 한 번도 안 나왔는데. 예, 드디어 신비다.
하나, 둘, 셋. 하여튼 이천사백 원은 내고 또 해.
이천사백 원 너한테 주고 신비 도움을 열어봐야 되겠어. 신비의 도움은, 첫 번째 신비 도움은 무엇일까? 짜잔!
고작 니꺼?
아, 송각씨는 벌써 잡았는데 또 잡으란다. 정말 속상하다.
<laughs> 역시 나한테는 안 맞는 거니.
송각씨 제일 약한 아이야.
삼.
삼.
하나, 둘, 셋.
예, 이천 원.
와.
이천 원 돈 벌었습니다.
영만 안 나오고.
삼. 하나, 둘, 셋. 안전지대 내 땅이야.
오. 하나, 둘, 셋, 넷,
예. 칠천 원 벌었습니다.
<laughs>
왜 오천 원만 주십니까?
오천 원밖에 없어요.
깨세요.
깨?
네. 백 원짜리 많네요.
백 원짜리 많다고.
네. 백 원짜리 열 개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홉 없어요.
백 원은 제가 할인해 줄게요.
네.
다음은 내 차례.
통통, 통통.
짜잔. 칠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취생 사천육백 원이라고요? 당연히 사야지요.
이번 내 차례.
칠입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신비종으로 갑불이 나오네요.
또 신비의 도움이야, 쟤는.
행운의 주저위. 만원 나와라, 만원 나와라.
오천 원.
오천 원.
여기 있습니다. 쟤는 신비의 도움이 참 도움이 되고 있다. 나는 안 되는데. 한번 가보자. 짜잔. 칠. 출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드디어 독점이야. 청목형형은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예, 칠천 원 내놔.
칠천 원. 삼천 원 주세요.
네. 여기 있습니다.
엄마 잘해.
나 차례. 엄마 아니야, 나.
왜?
나 노랑이야.
노랑이.
응, 나 노랑이라고.
응, 노랑이었어?
넌 망치고.
<laughs>
<laughs> 나 출발한다.
팔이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드디어 신비의 도움이라고!
뭐야?
예!
뭐야?
짜잔!
정목형 자기 거.
아, 나 잡았는데 또 나왔어.
<laughs>
왜 자꾸 나 잡은 거 자꾸 나와. 진작에 나오지.
사, 하나, 둘, 셋. 아따! 안전지대!
아, 나도 오천 원.
안전지대!
나 한다.
뒤로.
삼.
하나, 둘, 셋. 여기.
이천이백 원?
독점 두 번째네. 그러면, 아니.
아, 나 또 독점이네. 어, 좋아.
이번엔 내 차례. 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따! 천팔백 원. 천. 이것만 가져가면 되겠네. 어. 아. 가져와, 이마.
할게. 너 했어?
응.
뭐 했는데?
아, 맞다. 이거 샀어. 지금.
어, 진명 샀니?
응.
나의 독점을 깼구나. 출발한다.
칠.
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예.
나 옆에 독점을 하려고 했나.
삼천육백 원.
삼, 하나, 둘, 셋, 오천 원. 오천 원 해.
잠시만.
꼭 해라. 꼭, 꼭, 꼭.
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있어라.
딱 삼천육백 원 있었네. 오천 원? 이건 뭐야?
양갱이 오천 원.
아, 고마워. 예, 양광이가 돈을 벌어준다. 나 한다.
이에 영.
이천 원에, 아니다, 이의 신비네.
하나, 둘, 사천이백 원 독점.
<gasps> 우와, 나 또 우사찹 독점이야.
하나, 셋. 마지막 독점이야.
사천이백 원이니까 백 원을,
마지막 독점. 엄마, 넌 노랑아.
어, 노랑이, 어.
넌, 넌 마지막 독점이네. 나 아직 독점이 두 개 남아있는데.
헤헤헤헤, 그만큼 내가 부자란 뜻이지. 신비 돌린다.
응, 그럼.
하나, 둘, 셋.
근데 내 옆에.
금돼지. 금돼지가 어딨지? 이야, 금돼지.
여기잖아.
이야, 공짜로 금돼지를 얻었어.
이번 내 차례.
역시 신비가 도움을 주는구나. 오야, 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네, 칠천 원.
와, 나만 때린다.
삼천 원을 줘야 하는데 줄 수가 없구나. 자, 여기 있다.
나 할까?
응. 십.
어, 더블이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예, 더블이야, 더블. 더블이야, 더블이라고.
났어.
그 다음에 다시 출발하자.
삼.
삼. 하나, 둘, 셋. 아,
그런데 왜 계속 도화만 나와?
그렇네. 어, 너 육의 독점이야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십일 도. 도화는 줘봐라.
대박이야. 한번 확인해보자. <gasps> 진짜 도안이네. 대박이야.
당연히 독점이지, 이럴 때.
그럼 너 도안 잡고 이거 더블이니까 한 번 더 해야 되겠다.
응.
쟤는 도안 잘 걸리네. 칠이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와, 안전지대다. 팔만 나왔어도 나한테 돈 주는 건데. 속상해. 망치 여기 왜 왔냐? <laughs> 간다. 육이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오천 원 가져갈게.
빨리 몇 사, 하나, 둘, 셋, 넷. 왔다. 정목형형을 지나가고.
사천 원 줬나?
응?
사천 원.
왜?
여기 사천 원 아니야?
나도 사천 원, 사천 원 줘.
하나, 둘, 셋, 넷. 자, 여기 있어. 나 한다. 짜잔. 오, 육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런 이천사백 원 내야 돼.
빨리 넷, 자, 에. 이래요. 야. 순간이동. 어, 저기 안 돼 있네.
나 이천삼백 원밖에 없어. 이천삼백 원이라도 가져가.
알았어.
순간이동은 뭐야?
천 원, 천 원.
응?
천 원.
왜?
생각시 천 원.
한 개를 골라 원하는 빈 귀신칸으로 이동한다고?
음.
아, 송각시 걸렸어?
여기에서?
음. <gasps> 혹시 취생은 아니겠지? Oh my god.
이제 남아있는데 여기 네비로스.
네비로스 비어있구나.
응.
더 이상 비어있는 게 없네. 그러면 저 네비로스를 누가 차지하느냐?
네,
그것이 문제로다.
아이, 엄마는 당연히 못 잡겠지.
왜? 나 노랑이라서 잘해. 웬일이야.
네비로스는 저기는 이건 이러.
출발할게. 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안전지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팔. 예, 오천 원.
오천 원 정도는 껌.
껌은 무슨 껌이냐. 나 한다.
응, 나 망치 닦고 다른 데 먹을래.
육.
슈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만천 원 주세요.
Oh my God.
만천 원 주세요.
너무 크다. 만천 원. 자, 여기 있어.
만천 원.
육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예, 칠천 원. 물고 뜯는 사이네요. 서로.
뜯는.
서로 돈을 뺏기고 빼앗는 그런 지금 사이가 되었습니다.
어, 그러게.
자, 나 이제 내가 이제 안 뺏길 차례입니다.
사.
사의 신비.
하나, 둘, 셋, 넷.
예, 신비. 짜잔!
각기 자기 거.
각기가 어딘데? 아, 진짜 난 왜 오늘 신비가 안 되냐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또 신비냐?
계속 돈만 뺏기냐고.
뺏긴다고?
돈만 뺏. 에, 그래? 신비야?
어, 신비야.
신비. 해운대 주사위. 만 원.
바로 만 원이야. 대박. 쟤 오늘 신비랑 무슨 짰나봐. 신비의 도움이 너무 도움이 잘 되고 있어. 쟤는 지금. 화가 난다. 화가 난다고?
아까는 오천 원 나왔고 이번엔 만 원 나왔네. 일, 일.
아! 최악이야! 최악이야!
최악 공격!
얼마를 내야 되는 거야?
만 오천 원.
최악이야. 이럴 수가 없어. 너무해. 너무 속상해. 만 오천 원이라고?
만 오백 원이 아니고 만 이천 원.
너무 속상해.
이 자리야 이번엔.
내가 했는데?
어, 그래? 더블이잖아.
내가?
응.
뭐가 나왔는데?
일.
아, 그렇구나. 힘이 빠져서 아무 생각이 없어. 할게.
응.
칠. 육이 아니라 칠이야.
넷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넌 더하기도 안 되냐? 이 더하기 오라고. 정말 화가 나서 아무 말이 다 나온다. 더하기도 못하는 저 녀석이 이기고 있다니.
자기가 신비를 피했다.
속상해.
사.
사에 사천 원.
하나, 둘, 셋, 넷, 넷, 넷. 와, 나
돈만 자꾸 벌어가고 쟤는. 여기 있어.
너는 돈만 뺏기네.
만 오천 원이 제일 최악이었어.
만 오천 원이야.
할게.
음.
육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Oh my god. 나 오천 원 줬니?
어, 몰라.
안 줬어. 나 오천 원 가져갈래.
어.
이천사백 원. 여기 있어. 이천오백 원.
응? 백 원만 주면 되잖아.
응. 이. 이의 더블이야.
하나, 둘.
와, 육의 더블이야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또 천 원이라고.
천 원 주면 되지, 천 원.
또 더블이라고. 사.
하나, 둘, 셋, 넷.
또 신비냐? 아니, 아니, 아니야. 어, 거기야.
신비 뭐가 나올까? 우사처분.
오, 사처분 어딨나? 나야, 나 독점. 내 건 손대지 못한다고. 나 할게.
아니, 할 수 있는데 금돼지도 할 수 있지? 증명도 할 수 있지?
오, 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안전지대.
내
오가 나왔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천 원 내놓으라고.
육 나왔으면 신비의 도움이 돼.
오천 원 내놓으라고.
팔인데.
어?
팔인데.
내가 지금 던져서 그런 거야. 오천 원 내놓으라고. 나 할게.
응.
사.
하나, 둘, 셋, 넷.
신비야?
응.
믿을 수 없어. 하나, 둘, 셋.
양갱이 자기 거.
또 장난치냐?
자기 거 독점.
신비야, 너 좀 나한테 도움 줘라. 신비의 도움이잖니.
일에 한 칸.
천 원.
아싸, 아싸. 신비 너무 일에 한 칸인데. 천 원 더 줘.
천 원 줬어. 신비 더 뒤집어.
그러니까 행운의
와, 또 만 원은 아니겠지.
아까 만 원 나왔는데 또 만 원을 주네.
그건 아니겠지.
와,
아, 다행이다. 이천 원이다.
아니, 천.
자, 여기 있어.
근데 천 원만 내가 다 가져가고 있는데.
너 저거 행운의 주사기 제자리 넣어라. 뒤집어서.
천 원이 너무 많잖아.
아, 정말 화가 난다. 너 좀 제자리 좀 제, 좀 제대로 좀 해라. 지저분하게 그렇게 하지 말고.
천 원만.
아, 정말 짜증이 나려고 한다. 나 한다.
음.
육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Oh my god. 이번에는 만 이천 원이야.
아까보다 천 원 up!
아, 아까는 만 천 원이었는데.
만 오천 원을 왜 줘?
삼천 원 내놔. 잔돈이 없잖아.
이번엔 내 차례.
사천 원.
하나, 둘, 셋, 넷. 아, 거의 빠져나간대.
자, 사천 원. 어, 나한테 칠천 원. 이야, 또 돈 벌었다. 나 할게. 주사위 하나가, 아, 여기 있다. 제발 일, 이, 삼, 사만 나오지 마라.
사. 사 나와라. 삼.
야, 삼의 신비.
하나, 둘, 셋.
다행이다. 신비야, 제발 네비로스 나와라.
이거 나오지 마라.
행운의 주사위다. 나도 행운의 주사위야.
이제 한 개는 영.
만 원 하자, 만 원. 예! 진짜 만 원이 나왔어. 자,
이번엔 내 차례.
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예! 나한테 구천 원 줘. 자, 여기 있어. 간다.
이래요.
일의 신비야. 아! 아! 말도 안 돼.
또 만 오천 원이 남았습니다.
아, 돈을 벌은 것 같으면 또 뺏기고, 돈을 벌은 것 같으면 또 뺏기고.
네.
신비니까 뒤집을게. 이천 원 넣어 나한테 줘야 돼.